우리 참의공에서는 역사적인 날입니다. 왜 이런 얘기를 드렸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계시는 이 추원재는 상징성이 좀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우리 후손들이 이 추원재에 대해서 내막의 그 내력을 너무 몰라요. 그래서 이 안동 참의공이 현재 이 자리하고 있는 이 산, 저 위에까지 다 해요. 지금 꼭대기까지. 근데 이 내력을 알리는 방법을 찾고자 이 장학제도를 발족을 했습니다. 그 의미는 그런 의미고요. 좀 전에 우리 회장님이 설명드렸다시피 이 추원제 내력은 역사를 조금만 할게요. 이 할아버지가 쉽게 말해서 안동에 태어나가지고 우리 요즘 말로 하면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서울 성균관에 갔습니다. 옛날에는 성균관이 서울대학교입니다. 요즘 말로 하면은. 거기서 누구를 만났냐면은 이색, 그러니까 목원 이색 선생, 그 다음에 유명한 보은 정몽주 선생, 뭐 예를 들어갖고 72년 만에 고향에 내려왔어요. 그래가지고 고향에서 은둔을 하고 사시다가 아까 얘기했지 태종 그 이방원이가 불러서 올라갔는데 자기를 하셨어요. 그렇기는 그 할아버지가 굉장히 머리가 좋고 그 간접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상촌공 종중이 서울 그 경기도 광주에 그 옥포에 있는데, 여러분들 소문 들어서 아시겠지만 상촌공 할아버지 재산이 어마어마해요. 쉽게 말해서 한 조 단위가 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역사적인 할아버지 인물을 우리 장학생을 선발해서 좀 길이 길이 널리 알리자는 차원에서 이 상촌공 할아버지 아버지가 지금 여기 계시는 이 참의공 할아버지입니다. 그 상촌공은 참의공 할아버지 둘째 아들이에요. 그 맏아들은 또 다른 분이고. 그 자중 우리는 그때는 상촌공 할아버지 후손입니다. 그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러려고 우리가 장학금 드리는 겁니다. 그럼 회장님.
우리가
말씀 잘 들으셨죠? 제가 인사드릴게요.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도 계시고 간혹 가다가 지나치다가 뵈신 분도 계신데, 저는 그 상촌공 21의 손이면서 현재 그 참의공종회 회장을 맡고 있는 정호라고 합니다. 성은 어차피 김씨니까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저기 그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그 힘든 시간을 보냈고 또 여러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을 거예요. 저희도 마찬가지로 사실 모임을 못 가졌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은 그 자부심이라는 게 있잖아요. 다른 것이 아니고 경주 김씨라는 그 성 자체가 경순왕이라는 그분부터 시작됐는데, 사실 성 중에서 약 600년, 정확히 말하면 578년을 집권을 한 성은 이 대한민국의 경주 김씨뿐이 없어요. 신라시대 때 578년을 재위를 하신 왕들이 경주 김씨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큰 자부심을 가지시고, 예전 같으면 뭐 요새는 그런 거 없지만 왕족이에요. 양반도 아니고 왕족이에요. 왕족. 왕족. 그런데 사실은 저희 후손들이 그만큼 못 받드는 바람에 이런 문제 생겼는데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상촌 할아버지도 그렇고 참의공 할아버지께서도 그렇고 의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
장학증서 대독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안동 참의공 제2022-1번 1호 장학증서 김진호. 위 학생은 경주김씨 안동 참의공종회 2022년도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증서를 수여함. 2022년 9월 25일 경주김씨 안동 참의공종회 회장 김정호.
이 사당.